전자는 왜 양자화 되는가? 양자화. 전하는 연속적으로 변하는 양이 아니고 어떤 기본양, 즉 전자의 전하의 정수배, 정수배만을 가질 수 있다. 에너지가 연속적인 값이 아니라 불연속적인 에너지 값만을 가질 수 있다. 즉 이게 연속이 아니고 이렇게 점프해야 된다는 겁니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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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점프 세계가 도대체 뭔지, 그것을 양자화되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고, 지금 어미 블랙홀 우주론을 제가 제안을 하고 있고, 스물여섯 번째 동영상으로서 어미 블랙홀 우주론은 아주 간단합니다. 질문. 저 멀리 보이는 자식 블랙홀, 저, 저, 저 우주 밤하늘에 검은색 동그라미 있지 않습니까? 그 자식 블랙홀 표면에 이 차원 우주가 펼쳐지는가? 라는 질문을 하면은, 저기 이렇게 블랙홀이 있습니다. 이 블랙홀 속에 이게 여기 블랙홀은 이제 공간이고요. 요 속에 뭐 그 질량이 있겠죠. 블랙홀 그 질량들. 그 표면에 이 차원 세상이 펼쳐지느냐, 아니면 안 펼쳐지느냐. 즉 yes라고 답변을 펼쳐질 것 같다 라고 한다면, 어 그러면 자식 블랙홀 표면에 이 차원 우주가 펼쳐지면은 어미 블랙홀 표면에 삼 차원 우주가 펼쳐진다. 논리가 동일하지 않습니까? 이제 자식 블랙홀 표면에 이 차원 우주 펼쳐지지 않는다라고 하, no라고 답변을 하면은, 예, 본 동영상 보실 필요 없는 거죠. Yes, 분명 자식 블랙홀 표면에 이 차원 우주가 펼쳐질 것이다. 동일한 논리죠. 어미 블랙홀 표면에 삼 차원 우주가 펼쳐진다. 이것이 바로 어미 블랙홀 우주론입니다. 이제 yes라는 답변을 예, 가정하에 우선 그 자식 블랙홀이 삼 차원 공간, 우리 엑스와이제트죠. 삼 차원 공간과 물질이 자식 블랙홀로 빨려 들어가지 않습니까? 이렇게. 분명 삼 차원이에요. 분명 삼 차원 물질과 공간이죠. 자식 블랙홀로 빨려 들어가서 이 차원 공간과 물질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분명 삼, 이렇게 빨려 들어가서 삼 차원 공간과 물질이 될 리는 절대 없겠죠. 당연히 이 차원 공간과 물질이 됩니다. 그럼 여기서 의문. 요거 이 차원 공간과 물질이라 그러면 이거 아닙니까? X, Y. 이거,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럼, 그럼 저기 Z는 어디 갔냐는 겁니다. Z는. 즉 의문. Z 공간과 Z축 물질은 어떻게 되느냐는 거죠. 여기서 핵심은 질량 보존 법칙 성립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다음에 축 보존 법칙. 즉 Z축이 분명 Z축이 있었죠. 이게 빨려 들어갔습니다. 빨려 들어가가지고 짠 하고 사라져 버렸다? 가 아닌 거죠. 제가 계속 앞에서 주장, 주장했듯이 Z축은 축이 똘똘똘 말려서 입자가 된다.
그것이 이제 축 보존 법칙이죠. 축 입자 보존 법칙. 축이 고차원 축이 저차원 세계에서 입자로 바뀐다. 이건 제가 앞에서 많이 설명을 했었고, 에너지 보존 법칙 다 성, 이런 거 다 설명, 다 법, 보존 법칙이 성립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분명 Z가 어떤 현상이 발생하느냐는 거죠. 이게, 이게 Z가, Z라는 축이, 축이 오메가라는 입자로 바뀌, 바뀌, 바뀐다는 거죠. 축이 입자로 바뀌었다. 그래서 이제 도무지 그 이 차원 세계에서는 이걸 이해를 못하지 않습니까? 이해를 못하니까 오메가 현상이 발생한다는 거죠. 이, 이 오메가 현상이 바로 양자의 세계다. 도무지 이해가 안 된다. 현실, 이게 이 차원 현실은 이거죠. 엑스와이 세계죠. 그 자식 블랙홀 표면에는 오메가 현상, 이거 도, 도무지 이해 안 가는 양자의 세계. 논리는 동일하다. 어미 블랙홀 표면에 삼 차원 우주가 펼쳐진다는 거죠. 어미 블랙홀 표면에 삼 차원 우주가 이렇게 펼쳐진다. 어미 블랙홀의 자기력선이 공간을 만든다. 어미 블랙홀이 강력하게 회전을 하고 있습니다. 블랙홀은 아마 철, 철입자로 이루어져 있다고 대부분 알려져 있죠. 강력하게 회전을 하니까 자, 자기력선을 뿜어낸다는 거죠. 이 자기력선과 자기력선 사이가 공간이라는 겁니다. 일 번 공간, 이 번 공간, 삼 번 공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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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간. 양자화란 뭐냐? 알파축 방향으로 공간이 자기력선 축으로 분리되어 있다. 즉, 그래서 연속, continuous, continuous하고 예, 불연속, 예, 점프죠. Continuous. 이게 어미 블랙홀 여기 있고, 예, 엑스와이제트가 빨간색이 우리 현실 공간이고요. 전자, 자유전자겠죠. 자유전자 여기, 여기서 있으면 이게 continuous네, continuous. 엑스와이제트는 continuous죠, 이렇게. 물론 아, 요, 여기서 이렇게 와가지고 여기까지 continuous 가다가 어, 여기는 어떻게 되느냐, 예, 여기는 어떻게 되느냐, 저 앞에서 또 설명을 했었고, 다 특징이 있다는 겁니다. 요거의 특징, 이게 supervoid, 밤하늘의 supervoid를 이것이 만드는 거예요. Continuous 세계다. Continuous. 그런데 여기 이쪽 알파 방향, 이쪽, 이쪽이죠. 어미 블랙홀의 수직 방향, 우리 현실 공간의 수직 방향. 도대체 현실 공간의 수직 방향이 도대체 뭔지 이해가 안 되죠. 이 알파 방향, 알파 방향으로는 얘가 continuous 못 가지 않습니까? 점프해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점프, 점프해서 가야 된다. 이건 앞에서도 계속 설명을 했었고, 연속, 엑스와이제트 공간 연속이라는 거죠. 불연속, 알파 방향으로 공간을 점프해야 된다. 이것이 바로 양자화다. 이것은 이제 우리 우주를 설명한 것이고, 또 질문은 많이 있습니다. 이게 공간이라면 이렇게 공간과 공간을 점프할 수 있다는 얘기냐? 그러면 다중우주론이라는 말이 또 나오겠죠. 왜냐면 일 번 공간, 이 번 공간은 전혀 다릅니다. 그 다중우주론 바로 뒷장에서 설명을 하도록 하고, 이거는 우주, 우리 우주는 이렇다.
음, 이게 껍질이고, 예, 껍질이고, 얘 그, 그 어미 블랙, 어미 세계, 어미 세계의 자기력선과 쿼크들 계속 이렇게 흡수를 하는 겁니다. 이제 원자 모형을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뭐 이게, 이게 전자고, 원자에 구속된 전자, 예, 원자가 있고 전자가 구속이 됐습니다. 이 전자의 관점에서는 이게, 이게 삼 차원 아닙니까? 삼 차원 블랙홀 개념이라는 거죠, 이게. 이거는 사 차원 블랙홀이고, 얘, 얘는 삼 차원 블랙홀의 관점이다. 차원이, 이게 사 차원이고 이건 삼 차원입니다. 원자 핵 엑스와이 평면 공간을 구껍질로 휘어진 축으로 만든다. 이게 분명, 우리는 분명 엑스와이제트 세계 아닙니까? 이렇게 엑스와이제트 세계죠. 분명 엑스와이제트 세계입니다. 근데 공간, 이게 원자 핵은 이게 엑스와이 세계거든요. 이게 엑스와이. 그래서 그거를 또 엑스와이 평면이 아니라 구, 휘어지게, 휘어지게 만든다. 휘어진 엑스와이 공간은 연속의 세상이다. 손실이 없다. 이게 공간인 거죠. 이렇게 계속 뺑뺑뺑 도는 겁니다. 공간을 따라서 계속 돈다. 원자 핵의 자기장이 Z축 띄엄띄엄 공간을 만든다. 즉, 뭐 원자 핵이 자기력선을 생성하는 거 아니냐 라는 이제 물음표. 이것은 좀 더 물리, 물리적으로 살펴봐야 될 것 같고, 어쨌든 한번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껍질을 만든다는 거죠. 자기력선 껍질을. 이렇게 하면은 이거, 이것과 동일하지 않습니까? 지금 이게 우주, 우주 전체를 설명하는 것과 원자 핵 하나를 설명하는 것과 논리는 동일하다. 그러면 이게, 이게 이쪽, 이쪽으로는 continuous로 가는데 이쪽으로는 continuous로 가겠느냐는 거죠. 못 간다. 점프해야 된다는 거죠. 점프, 점프, 점프 세상이다. 이것이 바로 양자와, 양자와 곧 정수배만을 가져야 한다. 우리 세계의 전자는 우리 세계 엑스와이 세상의 알파 입자로 존재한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우리 세계, 우리 세계의 자유전자, 여기, 여기라는 이 그림을 봐야 되는 그림 일 번이 이거는 우리 세계, 이거는 원자의 세계. 우리 세계의 전자, 자유전자는 분명 엑스와이제트 아닙니까? 우리 세계 자체가 엑스와이제트니까 엑스와이제트, Z가 빨간색이죠. 빨간색. 빨, 빨간색 선에 있는 거예요. 엑스와이가, 엑스와이제트가 분명 엑스와이제트의 왼쪽, 위, 위, 오른쪽이 있고 왼쪽이 있죠. 이게 불확도. 이 불확도에 대해서는 앞에서 이렇게 불확, 알파가 불확도다, 불확실성의 세계이다 라고 설명을 했고, 알파 입장, 알파가, 알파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세계의 전자는 엑스와이, 엑스와이제트 세상의 알파 입자로 존재한다는 거죠. 즉 전자는 무조건 알파 입자인 거예요. 예. 전자는 무조건 알파, 알파의 차원을 갖는다. 알파의 차원을 분명 갖습니다. 이게.
그래서 입자이다. 우리 세계에서는 입자이다. 원자핵 내부에서는 아까 봤듯이 원자핵은 엑스와이 공간 아닙니까? 이게 X, 분명 엑스와이 공간이죠. 엑스와이. 어, 그럼 Z는 어디 갔냐는 거죠, 이게. 사실 전자는 분명 알파 입자였습니다. 알파 입자였고 원자핵 내부에서 Z가 사라졌어요, 이게. 그럼 Z가 어떻게 됐냐? 역시 그 축 입자 보존 법칙. 축이 입자로 되고 입자가 축으로 되고 Z는 오메가로 바뀌었다는 겁니다, 이게. 오메가 입자가 돼버린 거예요. 그러면 분명 전자는 알파 입자였고 또 오메가 입자가 됐다는 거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건 차원이 한 개이지, 한 개이지 않습니까? 불확실성이 한 개인 거예요. 여기는 오메가, 오메가 알파 다 불확실하다는 거죠. 이게 뭐냐? 이게 바로 파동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구름 분포를 갖게 된다. 전자, 원자핵에 구속된 전자는 도무지 종잡을 수가 없는 입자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거는 입자가 아니다. 파동이다. 이거를 이해를 잘해야 된다. 차원이 한 개가 차, 한 개가 입자가 입자가 도대체 뭐냐? 입자. 동일 차원은 현실이라는 거죠. 동일 차원. 나. 예를 들어서 나가 있습니다. 나. 나는 엑스와이제트 아주 명확하지 않습니까? 나라는 물체. 그건 동일 차원이라는 겁니다. 이거 현실이고 차원 한 개가 차이 나면 불확실성이, 불확실성 현상이 발생한다는 겁니다. 차원 한 개가 차이가 났다. 이거라는 거죠. 엑스와이제트와 한 개가 알파, 알파 방향으로 한 개가 차이가 난 거예요. 이게 불확실하다는 거죠. 뭔가 애매모호하다. 차원 두 개가 차이가 나면 이거는 파동이라는 겁니다. 파동 현상이 발생을 한다. 그래서 이거, 이거, 이거 알파 차원 한 개가 차이가 났습니다. 우리, 우리 엑스와이제트 세상에서 차원 한 개가 S, 차이, 차이 났으니까 입자예요. 입자인데 불확실하다는 거죠. 입자인데 불확실하다. 이거 전자가 이렇게 생겼다. 자, 이게 입자처럼 보이죠. 근데 입자가 아니지 않습니까? 왜 여기 열려 있습니다. 이게. 아, 이게 이마, 이만큼 불확실한 거예요. 이게 분명 입자인데 불확실하다. 차원 두 개가 차이가 나면 이거 차원 두 개가 지금 이게 차이가 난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파동이 된다는 거죠. 예를 들 음, 차원, 차원 두 개가 차이가 났다. 우선 이게 알파입니다. 이게 알파 입자. 요게 베타 입자예요. 그리고 초록색 있지 않습니까? 요, 요 초록색에 초록색이 감마 입자이다. 이거, 이것에 대해서는 앞에서도 계속 제가 설명을 했었고, 얘가, 얘, 얘가 빨간색, 이 선이 이 선이 차이가, 그 차원 한 개가 차이가 난 겁니다. 이게 불확실한 거예요. 분명 불확실하게 보이죠. 어, 이게 입자인 것 같기도 하고 파동인 것 같기도 하고. 자, 이거를 없애버리죠. 없애면 얘이지 않습니까? 얘는 차이가 두 개가 난 겁니다. 차원이 두 개. 근데 이, 근데 그림상으로 입자이지 않습니까? 이게 지금 똘똘똘 말린 입자처럼 보이죠. 이게 아니다. 이게 이렇게 구속이 돼 있으면 입자, 입자인데 얘가 터트려졌어요. 사라졌어요. 사라지면은 얘는 차원이 두 개가 차이가 났기 때문에 필히 파동 현상이 발생해야 된다는 거죠. 이게 이, 이 그림을 이렇게 그림은 안 된다. 파동, 뭐 예를 들어 이렇게 파동 현상이 발생을 한다. 그럼 빛이란 뭐냐? 전자가, 전자가 이겁니다. 이렇게 생겼다. 전자가 이거 이 큰 동그라미고 빛이란 이거다. 베타 입자예요. 베타 입자. 빛은 베타 알갱이 이거라는 겁니다. 베타 알갱이. 그럼 자유빛, 우리가 지금 쬐고 있는 빛 있지 않습니까? 그것은 뭐냐면은 알파 껍질이 터트려진 겁니다. 이렇게 알파 껍질이 탁 터트려졌습니다. 터트려지면 얘는 차원이 두 개가 차이가 나거든요. 차원 두 개가 차이가 나. 차이가 나게 되는 게 알파 베타라는 거죠. 그래서 엑스와이제트 세상에서 베타 파동 운동을 한다. 파동이라는 겁니다. 이게 빛이 도대체 파동인지 입자인지. 그 파동, 얘가 이제 파동으로 쫙 펼쳐지는 거예요. 펼쳐지는데 여기 또 감마 입자가 있지 않습니까? 초록색 작은 거. 그 베타 파동선에는 감마 입자들이 구속되어 있다는 겁니다. 광자가 뭐냐 도대체. 그래서 광자, 광자가, 광자는 알갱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게 감마 입자이지 않냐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조그만한 게 광자 한 개, 파장 한 개라는 거죠. 이게 파장으로, 파장 스펙트럼으로 쫙 펼쳐지고, 이렇게 되면은, 아, 이렇게 되면 이게 입자인 겁니다. 이게 베타 알갱이 입자가 됐다. 왜? 구속이 됐기 때문에. 그러니까 자유냐 구속이냐. 그렇다면 또 알파가, 지금 분명 알파는 입자다. 알파는 입자다. 베타는 파동이다. 빛은 파동인 거죠. 알파가 전자죠. 전자 계열. 전자 계열이 파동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이게 딱 보면은 이게 방향이 두 가지가 있다는 거죠. 하나는 어떻게 가냐면 이게, 이게 전자다. 뒤에서 전자 이중슬릿 현상에서 전자가 직진을 한다. 그럼 이렇게 간다는 겁니다. 이렇게. 우리가 직진 이거지 않습니까? 이 세계 이게 직진인 거죠. 그럼, 그럼 좌는 뭐고 우는 뭐냐는 겁니다. 이게 물론 원이죠. 원 동그라미. 이게 자, 그 직진 방향으로의 동그라미. 그게 불확실하다는 거죠. 불확실성의 세계. 분명 전자 이거예요. 이거. 이게 확률 중심. 확률 중심은 이건데 좌측으로도 가고 우측으로도 간다는 거죠. 이게, 이게 매우 불확실한. 이, 이렇게 가는 게 있고, 여기 이중 슬릿을 이렇게 통과시키면 분명 이렇게 갔죠. 이렇게 갔는데 이건 불확실성의 세계. 예, 불확실하죠. 이중 슬릿을 가면은 이게 이렇게 펼쳐진다는 거죠. 파동으로 바뀐다. 파동의 세계.
이거, 이것은 비정상이라는 거죠. 비정상. 그래서 이제 관찰자 효과. 관찰자 효과도 이제 설명할 수가 있고, 어미 블랙홀 우주론에서. 그래서 이런 것들을 그 전자는 왜 양자화 되는가? 양자역학이죠, 결국은. 그림이 그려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일단 제가 이렇게 이게 전자다, 입자라는 거죠. 이게 입자다. 그림이 이렇게 그려졌다. 근데 그냥 전자 이렇게 그리면은 전자가 입자냐 파동이냐 계속 논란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림이 그려져야 된다. 띄엄띄엄 현상이 금, 존재하는 근본 원인이 파악되어져야 된다. 당연히 저는 이렇게 이게 공간, 축과 공간, 자기력선과 공간, 공간이다. 공간이 이미 입자가, 그래서 공간이 이미 양자화되어 있다라는 거죠. 입자가 양자화된 게 아니라 공간이 양자화되어 있기 때문에 입자는 변화무쌍하다는 겁니다. 입자는 축이 될 수도 있고 공, 입자가 될 수도 있고 파동이 될 수도 있고 변화무쌍하다. 공간에 따라 다르다. 양극이 뭔지 음극이 뭔지 N극, S극이 존재하는 근본 원인이 파악되어져야 된다. 당연히 저는 이제 계속 어미 블랙홀이다. 질량, 공간, 공간, 축, 전자가 존재하는 근본 원인이 파악되어져야 되고, 만물의 근원은 무엇인가? 그 근원이 현재도 지배하고 있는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이제 답변이 전혀 없죠. 누구도 알지 못하는. 저는 이거 만물의 근원은 이게 이런 것, 여기에 있는 것들 전부 다 전부 다 어미 블랙홀 때문에 발생을 한다. 뭐 다시 어미 블랙홀은 이거 자식 블랙홀 표면에 이차원 우주가 펼쳐지는가? Yes라고 하면은 어미 블랙홀 우주론이 맞다는 겁니다. No라고 하면은 어미 블랙홀 우주론은 틀렸다. 아주 간단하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확률 분포, 양자역학의 세계죠. 양자역학은 확률로 분포한다. 이게, 이게 파동이라는 겁니다. 이거 한번 쭉 펼쳐 보시죠. 이렇게 쭉 펼침, 이게, 이게 똘똘똘똘 말린 거를 한번 펴, 펼쳐보면은 이렇게 될 것 같지 않습니까? 이렇게. 물론 이제 그 직진을 하는 거죠. 이렇게 직진을, 직진을 하면서 이렇게 딱 펼쳐지면 이렇게, 이렇게 된다. 더 정확히는 이제 이렇게 되는 거고, 정확히는 이제 이렇게. 그래서 양자화란 자기력선에 의해서 공간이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다. 공간이 띄엄띄엄 존재한다는 거죠. 그것이 양자화, 양자화일 것이다 라는 것을 제안합니다.